안녕하세요. 보자기 제이드입니다. 몇 달 전에 친구가 이사를 해서 집들이를 다녀왔어요. 인테리어까지 너무 예쁘게 한 집에 어떤 선물을 할까 한참을 고민했던 것 같아요. 인테리어 소품은 친구의 취향에 안 맞을까봐 고민하다가 패스했고요. 음식을 사가기에는 먹고 사라지는 게 아쉽고 한참 고민했다가 한번 사용해보고 싶은 제품이지만 개인의 취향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 아이템 두 가지를 선택해서 선물을 해주었는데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그때 제가 알아보았던 상품이 총 네 가지 정도가 있었는데 그 상품들을 소개해드릴게요. 가격도 부담되지 않는 선인 삼, 사만 원대 제품들이에요. 받는 사람도 기분 좋아지는 집들이 선물 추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희녹 더스프레이 편백수 선물 세트입니다. 저는 마켓컬리에서 구매했어요. 가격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백 퍼센트 제주 편백만으로 만든 탈취 정화수로 유명한 희녹은 요즘 같은 장마철 꿉꿉한 날씨에 침구류, 의류 등 피부에 가까이 닿는 패브릭에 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편백수만 들어가서 인공의 향, 알코올 향이 없이 은은하면서 땀냄새, 음식 냄새 등의 탈취 효과도 좋다고 합니다. 편백향이 책을 좋아하고 우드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컬리에는 특별히 휴대용 공병 두 개가 포함되어 있어요. 소량 담아서 땀이 많이 흘렸을 때나 회식 다녀온 뒤에 한번 뿌리고 대중교통 이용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 선물 주고 반응이 좋아서 자기 것도 구매했다는 후기가 많이 있더라고요. 실제로 사용해보니 왜 그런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파우치가 동봉되어 있어서 따로 선물 포장을 안 해도 좋고 파우치의 퀄리티가 괜찮아서 여행 갈 때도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제품은 타올로지스트와 키티버니 포니가 협업해서 만든 수건입니다. 눈물의 여왕에서 조카 돌잔치 수건을 오랫동안 사용해 놀라는 장면이 나왔는데 기억나시나요? 그 당시에 주변 지인들 중 몇 분이 공감 가는 장면이라고 이야기를 나눴던 기억이 있습니다. 선물로 수건을 많이 받다 보니 내 돈 주고 사기는 괜히 아까운 아이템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집들이 선물로 수건을 추천드려요. 요즘 워낙 예쁜 수건들이 많이 나와 있고 수건 한 장으로 욕실 인테리어에 포인트도 줄 수 있어서 너무 괜찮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타올로지스트와 키티버니포니가 콜라보한 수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키티버니포니는 토끼 패턴으로도 유명한 브랜드죠. 저는 곰돌이가 춤추는 패턴과 이 수건과 어울리는 패턴으로 이 종 구매했습니다. 실물이 더 예쁜 수건이에요. 부드럽고 유니크해서 받는 분들도 반응이 좋은 제품입니다. 아이들이 물고 빨아도 안전한 수건이라고 해요. 제가 집들이 선물로 선택한 제품 두 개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수건입니다. 이런 위트 있는 수건이 욕실에 걸려있으면 손을 닦을 때도 기분이 좋아질 것 같아요. 다만 선물 포장 옵션이 없어서 좀 아쉬웠던 부분 빼고는 다 만족스러웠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논픽션 핸드크림 미니 트리오입니다. 저는 마켓컬리에서 사만 이천 원에 구매했어요. 컬리에서는 쇼핑백이 포함되어 있어서 급하게 선물 준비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용량이 큰 핸드크림은 들고 다니기도 무겁고 끝까지 사용을 거의 못하는데 논픽션은 삼십 밀리리터 미니 사이즈라서 휴대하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세 개이다 보니 사무실에 하나, 욕실에 하나, 가방에 하나 이렇게 두고 다니기 좋을 것 같습니다. 세 개가 모두 향이 달라서 바디용품 구매하기 전에 미리 자기에게 맞는 향을 찾기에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향만 기대하고 구매했는데 보습력도 좋고 촉촉함이 오래 유지되어 더 마음에 들었어요. 패키지도 물론 너무 예쁘고요. 바로 쇼핑백에 담아주는 것도 좋지만 저는 이지 보자기 주머니에 담아 초록색 리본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심플하면서도 유니크한 선물 포장이 완성되었어요. 마지막으로 탬버린즈 핸드 워시입니다. 가격은 삼만 사천 원입니다. 저는 사무실을 이전했을 때 친구들이 사무실 이전 선물로 두 명이나 탬버린즈 핸드 워시를 선물해 주었어요. 워낙 유명한 브랜드라 저도 사용해보고 싶었는데 때마침 선물로 받으니 너무 행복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우선 용기가 너무 예뻐서 욕실에 하나만 두어도 인테리어 효과가 좋습니다. 무엇보다 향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친구들이 선물해준 향은 은은한 꽃향기가 나는 세븐입니다. 향만 좋은 줄 알았는데 손을 씻고 났을 때 뻣뻣한 느낌이 없이 부드러워서 좋았어요. 나중에 집들이나 개업 선물로 탬버린즈 핸드 워시를 할 예정입니다. 쇼핑백도 너무 멋지지만 블랙박스에 어울리는 오로라 보자기로 선물 포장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와인병을 포장하는 주머니인데 고무줄 하나로 쉽고 빠르게 포장이 가능합니다. 저는 수건과 논픽션 핸드크림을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뭔가 세트 느낌도 있으면서 수건은 두고두고 사용해서 좋고 핸드크림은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은 것 같아 선택했어요. 여러분은 어떤 제품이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신 제품이 있다면 댓글 부탁드릴게요. 보자기 제이드를 구독하시면 상황에 맞는 선물 추천과 함께 어울리는 보자기 포장법을 배우실 수 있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